찾아가십시오. 예, 용기가 필요합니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예, 가능하면은 장로님들, 우리 안수 집사님들, 우리 권사님들께서 좀 먼저 가셔서 우리 한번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집사님에게, 장로님에게, 권사님에게 있습니다. 우리 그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의 영을 모든 백성에게, 모든 백성에게 하소서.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날에, 마지막, 우리 박수 좀 더 크게. 날에 내가 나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은혜의 강물 흐르.
주님의 구원 말씀을 전하는 복음 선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대교회처럼 섬기고 나누는 삶을 통하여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고 주님의 부활의 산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10교회를 세우고 10명의 선교사를 파송하려는 우리 교회의 창대한 꿈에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예수의 선교의 동기는 뭐냐면 사랑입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선교의 근본 동기는요, 사랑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이라는 건 독생자를 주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피 흘리고 죽으시기까지, 이게 이처럼의 내용이에요. 선교의 동기는 사랑 때문이에요. 선교는 우리가 그들 위에서 그들을 군림하고 이끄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세워주고 그들을 살려주는 것이다 라는 쪽으로 방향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내면서 비록 나이는 80 이후, 오늘 우리로 치면요, 여기 80대신 어른 아무도 없지요. 여러분들, 그런 노구라도 하나님이 부르시고 보내실 때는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그럴 때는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젊고 유능하고 공주의 아들로 모든 게 준비되어 있다 할지라도 그는 하나님의 부름과 보냄이 없을 때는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은 거예요. 이것이 교회 역사 속에 선교의 바로 거짓 선지자와 같은 거짓 선교들이 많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심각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유치원 선생님이 필요하면 유치원 선생님, 그리고 초등학교 선생님. 이게 일반 그런 부분은 오히려 일반 평신도 전문인들이 필요하지. 이제 이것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그 선교 현지의 선교사님들의 연합 네트워크 형성이 돼야 돼요.
가장 기본이었지만 가장 중요한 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복음의 진수, 사람을 생각하고 사람을 행했던 예수님의 그 사랑, 우리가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 되고자 하는 그 근간을 우리가 배웠.